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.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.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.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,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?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 후에는 알리라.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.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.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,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옵소서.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. 온몸이 깨끗하니라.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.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.
우리 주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은 정말 복 있는 사람입니다. 우리를 이토록 복되게 하신 주님의 소원은 무엇일까요? 그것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런 사랑을 할 힘이 없습니다. 그래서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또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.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 오늘 본문에 잘 나와 있습니다. 첫째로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, 정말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분이십니다. 일 절 말씀을 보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. 여러분, 이 끝까지의 사랑, 먼저 시간의 개념으로 보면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 주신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우리의 미래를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. 살아가는 동안 그리고 영원히 끝까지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. 또한 끝까지의 사랑은 정도의 개념으로 보면 모든 것을 다 주시기까지의 사랑입니다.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기까지, 그 정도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. 그러니 이제 우리는 부족함 때문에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. 주님께서 생명을 주시기까지 그 사랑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또한 끝까지의 사랑은 범위의 개념으로 보면 모든 상황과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사랑입니다. 그 사랑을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. 이제 우리는 그 사랑을 받기만 하면 됩니다. 주님께 받은 그 사랑, 그 끝까지의 사랑으로 이제 우리는 넉넉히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충분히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렇습니다. 끝까지의 사랑으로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또한 주님은 둘째로 우리를 위해서라면 끝까지 낮아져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. 우리를 위해 끝까지 낮아지시는 주님이십니다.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 무릎을 꿇고 그들의 발을 씻기시고 또 그 발을 닦아주십니다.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닦으시는 그 손이 곧 십자가에서 피 흘리실 손입니다. 보혈의 손입니다. 생각해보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신 것 그 자체가 가장 낮아지신 것입니다. 하루만 지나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실 것입니다. 우리를 위해 끝까지 낮아지신 그 끝까지의 사랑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는 예수님의 그 보혈의 손이 있는 인생입니다. 그 보혈의 손으로 우리를 만져주시고 그 보혈의 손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, 그 은혜 속에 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야말로 가장 복 있는 사람입니다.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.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주님, 날마다 우리를 위해 친히 낮아지시고 친히 우리를 섬겨주시는 주님, 그 주님께 우리가 해드릴 수 있는 것, 그 가장 아름다운 것은 사랑의 고백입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그 주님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매일 첫 시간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그 사랑과 그 감사의 고백과 함께 날마다 그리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과 동행하십시오. 그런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